왜 부담을 갖지?
왜 부담을 갖냐고? 아, 난 상황극이 어렵다니까? 그냥 어렵다고. 안 어려우면 부담감을 갖겠니, 내가? 어려우니까 갖는 거지, 씨발!
<laughs> 이렇게 뿌숑 빠숑 뿌숑.
안녕하세요, 쑥쑥바질입니다. 최근에 저희 찬은씨랑 유튜브를 열심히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요. 그때 찬은씨가
바질씨, 하루에 하나씩만이라도 쇼츠 그냥 뽑아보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계속 쇼츠 각을 못 뽑아서 호출당했습니다. 하, 들어가기 싫다. 아야, 예.
바질씨, 아, 오늘 방송 다 봤어요.
쇼츠가, 에, 미, 왜요?
뭐 하나 봤지?
쇼츠가 못 뽑았어요.
음, 그런 거 같았어요.
<laughs> 미넬 씨가 쇼츠각 뽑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부담스러워 방송을 못 하겠다 했잖아요.
아니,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열심히 할게. 미안해.
왜 열심히 안 하죠?
열심히 방송을.
아니, 작심 삼 일도 아니고 작심 일 일이 뭐야?
아니야, 아니, 아니.
나만 진심이야?
그건 아니야, 아니야.
예.
저도 진심이에요.
아니, 나만 진심이냐고.
근데 아직, 아니, 근데 아직 쇼츠 각을 어떻게 뽑아야 될지 모르겠는 걸 어떡해?
미넬, 이게 맞아? 내가 단단히 말해두라 했지?
<laughs> 몰라?
넌 지금 임바질 때문에 나한테 혼나는 거야. 어?
아이씨 맞아. 아이씨.
넌 지금 임바질 때문에 나한테 혼나는 거라고.
<laughs> 어, 저 여기 회사예요.
미넬, 미넬,
아, 퇴근했는데
예예.
내가 잘하라
아이
퇴근한 것 같,
했지?
아이 제가 다 일러 두겠습니다. 예.
어, 일러 둘 거야, 제대로?
예. 제가 일러 두겠습니다.
아니, 하루 만에 이게 또 이러면 어쩌자는 거야.
퇴근, 퇴근했는데, 퇴근했는데 퇴근한 것 같지 않아.
아이 죄송합니다.
이, 이게 맞나?
그 자 바질 씨 얘기하고 있는데 잠깐 조용히 좀 해 봐요.
네.
네 찬은 씨 제가 일러 두겠습니다.
어, 단단하게 말해야지, 이거.
예 알겠습니다. 단단하게 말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말해봐, 단단하게.
바질 씨 잠깐만 내려와 봐요.
네. 네, 네. 내려가요?
예 회의 내려가 봐요. 뭐 언젠가 오겠지 뭐. 아이 잠깐만 내려가 있어 봐요.
아, 네.
언젠가 오겠지 뭐.
언젠가 오겠지, 뭐.
<laughs>
야, 완전
잠깐만요. <laughs> 한번 쳐두고. <laughs>
병 만들기잖아, 이거.
<laughs> 오면 혼나는 척해.
내가, 내가 화낼게, 봐. 지금 잠시만요 했다고 계속 기다리고 있잖아, 쟤.
<laughs> <laughs> 우리가 올리고 올라온 척 억울하게 하자. 그래서
너, 너 올려봐.
아이 아 알겠습니다.
아니, 유튜브 하겠다는 사람인 거냐고, 아니냐고.
아. 아 저 아이 근데
어? 아니, 하겠다는 거야, 안 하겠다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아 바질 씨 왜 올라와 있어요?
이따구로, 이따구로. 어, 뭐야. 아, 바질씨 언제 왔어요?
아 맞아.
아, 네.
아, 바지씨 잠깐 내려가 있어봐요.
저 방금 올- 누가 멱살 잡고 올려보냈는데 또 내려.
아, 바지씨 내려가 있어봐요 잠깐.
네?
에.
네. 음. 울겠다.
다시 올려봐.
<laughs> 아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긴 해.
아니 같이 좀 잘하자는 거잖아. 그니까.
음 예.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요.
어?
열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제가
제가 쇼츠 오늘
아,
어 뭐야 언제 오셨어?
많이 보고 올게요.
아 뭐야 바지씨
언제 올라왔어요?
예.
어디서부터 듣고 있던 거예요?
소리칠 때부터
아, 아 바지씨한테 한 말이 아니라 미넬한테 한 말이에요.
음.
내가 오늘 밤에 쇼츠 열심히
<unintelligible>
아, 바지씨 됐고 잠깐 내려가 있어봐요.
보고.
아직 할 말 다 안 끝났으니까
그러니까 왜 자꾸 올라와요?
어. 아니 나 내가 올라온 거야.
내려가 있어.
빨리 내려가 있어봐요.
어. 어.
바로 올려봐.
어, 올려.
아니 네.
아니 그니까 계속 똑같은 말 하잖아 내가
<laughs>
뭐야.
지금.
아니 바지씨 왜 자꾸 올라와요. 내려가 있어요.
아니 아니 내가
아 뭐야 또 올라왔어?
아 내가
아니 아니 내가 올라온 게 아니라니까.
아 저 밑에까지 내려야겠네. 하나씩 올려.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아니
아니 예. 아 언제 또 오셨어요?
아니. 예?
엄청 밑으로 내렸는데 분명.
그니까 언제 올라왔대 일로.
아니, 분명 저도 있었는데 저기에.
네 바지씨
네.
아 네네. 열, 열심히 할게요. 진짜 확 확실하게 할게요.
확실하게 한다고요?
아자 어 아자아자 화이팅.
그럼 내려왔다가 올라오면서 텐션 좀 높여 봐요.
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알았어.
어 해봐요. 진짜 재밌는 거 하겠지?
아 이번엔 안 내려보내줘?
아 해 줄게요.
진짜 재밌는 거 하겠지? 얼마나 재밌을까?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이렇게다. 아 아.
<laughs>
아 진짜 재밌겠지?
개재밌겠다. 뭐 어떻게 하려고 저 준비까지 하고 있어?
그니까. 아 근데 너무 전태우잖아.
그니까 너무 안 올라오잖아 이번에.
너무 전태우잖아.
<laughs>
이거 뭐 어디까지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자 다, 다시 다시 내려.
<laughs> 뭐 뭐 하려고 대체.
아 또 노래야 또 노래야. 설마 설마.
아니겠죠.
에이.
야 씨발 뽀로로다! 흠. 안녕하세요. 아이, 하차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아,
네. <laughs>
<laughs> 빨리 다시 불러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바지씨
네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오늘 방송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음 그렇구나. 아무튼 쇼츠각을 뽑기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저희가 좀 도와주면 괜찮지 않을까.
네네. 뭐 예를 들면?
그래서 아주 재밌는 상황극들을 저희가 준비해왔어요.
네.
아, 아 너무
네네.
네네.
아프다. 미넬, 내가, 내가 진짜 죽기 전에 너무 재밌는 사람을 보고 싶어.
아. 네.
미넬, 미넬, 나 진짜 너무 재밌는 사람을 보고 싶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unintelligible> 여보세요? 거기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그곳으로 빨리 와 주세요. 제발. 죽어가요 하찮으니.
형 용사, 동생은 동생 마왕. 와!
예?
예? <laughs> 형용사 동생은 동생 마왕.
뭐라고?
마왕 동생. 형용사.
예?
형인데 용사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근데 동생은 마왕.
잘못 온 것 같아요. 잘못 왔어요.
<laughs>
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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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넬!
제발 제대로. 아, 보내준다고요?
미,
알았어요. 이번엔 진짜죠?
나 급해! 어, 아파!
올 거야.
아, 아, 아,
올 거야. 온다, 온다. 없다.
무가 버스를 타면서 이름을 외쳤는데 경찰에 잡혔어. 왜 그랬을까?
아, 무, 무단 탑승?
<laughs> 무임이라고 외쳐서. 무임승차라는 뜻임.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다른 사람 보내주세요.
<laughs>
제발. 이 사람 말고요. 뭐 이상한 거 하는 사람 말고. 어, 온다, 온다. 저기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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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은 누구시래?
어, 왔어. 몰라.
침대에서 가장 야한 것은?
뭐지?
뭘까?
이불 개야 하니까.
어?
개야 하니까. 이불을 개야 하니까. 개야 하니까. 이렇게.
여보세요. <laughs> 저 넌센스 하고 미친 사람 말고.
<laughs> 당신은 누, 누구시죠? 혹시 바질나라에서 온 광대 쑥쑥씨인가요?
쑥쑥씨야. 쑥쑥씨인가 봐.
진짜 명성 익히 들었습니다. 제가 죽기 전에 쑥쑥님 조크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으아, 으.
<laughs>
네, 바질씨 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네네.
저는 항상 바질씨한테 기대 중이에요, 저희는.
아, 식은땀이 나는데 저 이거 아픈 것 같은데요, 저 지금?
어? 아파요? 바질씨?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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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뭐라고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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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요, 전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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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미넬!
기침하지 마세요. 기침하지 마세요.
미넬 괜찮아?
안 돼!
<laughs> 미넬!
기침하지 마세요.
미안. 아까 바지가 싸우다 터졌던 상처가 지금.
너, 너 씨, 설마 좀비한테 물린 거야?
<laughs> 나 미안해.
너,
여기까지인 것 같아.
너 씨, 좀비한테 물린 거야? 임바질의 선택. 미넬이 좀비에 물렸습니다. 죽일 겁니까? 살릴 겁니까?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빠밤. 일 번 죽인다.
그 이제 난 죽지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웃긴 드립을 보게 해줘.
아, 씨발.
<laughs>
고구마가 입대하면
뭐, 뭐지?
군고구마.
원통하다.
저 기죽었는데 저 지금 가도 돼요?
<laughs> 왜 이렇게 죽었어요?
나?
이번에 좀 새로운 포맷을 생각한 거거든요. 이렇게 디코로 떠들기만 해도 재밌을까?
아, 미친 거 아니야? 그냥 나만 갈구는 거잖아, 이거는.
<laughs> 우리 안 갈궜는데 왜 그래?
갈군 거잖아, 이거는.
안, 안 갈궜어.
나 지금 식은땀이랑 눈물 한 방울 흘리고 왔어. 아까 잠깐 나갔을 때, 씨발.
<laughs> 왜 울어, 왜 울었어? 왜 울-
아이씨, 먹고 살기 힘드네 이러면서.
<laughs>
내가 상황극까지 배워야 될까? 배워야겠지.
에이, 뭐, 그건 안 배워도 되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우린 뭐 상황극을 배워서 해? <laughs>
근데 재미없으면은 무시하잖아.
아니지, 우린 기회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기회를 못 잡으면 무시하잖아.
아니, 계속해서 주잖아. <laughs> 계속 줬잖아, 기회는. 그러면 바질 씨가 빌드업을 한번 쳐, 쳐보자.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자.
아, 안녕. 난 마법소녀 임바질. 이 세상을 구하러 왔어.
거기 잠깐! 넌 누구냐?
누가 대답해?
너가 해야지.
미네라?
미넬은 아직 등장을 안 했잖아, 상황극에.
나야? 저기 죄송한데 저 연기학원 다니고 올게요.
<laughs>
<laughs> 저 지금 이제 손바닥에 땀도 나기 시작해요.
아니면 그런 거 해봐요.
어떤 거 할까요?
평범한 일상적인 거.
아, 조용히 하세요. 저 지금 공부 중이잖아요. 죄송한데 너무 시끄러우세요.
바질아, 바질아 미안한데 내일 수능인 건 아는데 밥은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아, 진짜 조용히 해, 엄마. 나 공부 중이잖아.
아, 어,
입맛 없다고. 뭐?
여기 감자탕 나왔습니다.
미역국? 어, 뭐?
예, 감자탕 나왔습니다.
어, 저희 김치찜 시켰는데.
어? 아, 잠시만요. 아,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이 가게는 무슨 주문 하나를 제대로 못 받아요?
어.
나 공부를 감자탕 집에서 하고 있었어, 지금?
지금 공부, 공부하는 거 안 보여요?
어, 뭐야?
메뉴 잘못 나온 거 나 내일 수능 망친다는 그 뜻 아니야, 이거?
아, 제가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감자탕이 얼마나 좋은 메뉴인데 지금.
당신네들이 책임져. 당신네들이 책임져. 우리 돈 내고, 어? 우리 딸 시험 망치게 하는 걸 난 못해, 난 못해.
어. 아, 아, 아.
하지만 제가 감자탕 값은 이거 안 받겠습니다. 드시고 김치찜도 빨리 내올 테니까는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우, 그래요, 그래요. 이제 말이 좀 통하네.
엄마, 여기 집중이 잘 된다, 여기.
예. 예.
괜찮네.
음, 이게 백색 소음이야.
좋다, 좋다.
감자탕집 백색 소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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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한다. 어.
아, 저기 아저씨!
아이, 아이.
우리 딸 공부하잖아요. 조용히 좀 해요.
아니, 이, 이놈의 옆편네는 지금 딸 데리고 뭐 감자탕 집에서 공부를 해?
어, 어디다 대고 옆에 내래?
아니, 딸 데리고 뭐 감자탕 집에서
바지라 미안해. 넌 공부하고 있어. 바지라. 넌 공부해. 어, 공부하고 있어.
아, 진짜 시끄러워 죽겠어.
공부를 해, 이 자식아.
어, 술
어이,
아저씨, 아저씨 공부
냄새.
내 요, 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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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공부 잘했으면 안 이러고 있지, 이씨, 옆에
잘해요? 아저씨 대학 나왔어요?
내가 대학 나왔으면 택시 운전 하겠냐, 이씨, 이거를.
어머 어머, 우리 딸 운전면허 공부 중이었는데 잘됐다.
와,
아저씨 좀
<laughs>
그래?
도와줘요. 아저씨.
아, 그래, 그래, 봐봐, 봐봐, 뭐, 뭔 문제인데.
저 빨간불에서 직진하면 되는 거 맞죠?
봐봐. 이놈의 옆편에는 딸을 지금 타지로 내몰라고 이 머리로 공부를 하겠어?
<laughs>
죄송한데 언제 끝나냐고요. 저 자러 가야 된다고. 저 회, 회사 가야 된다고요.
안녕하세요, 미넬씨.
안녕하세요, 찬은 씨.
오늘은 바질씨를 게스트로 모셔봤는데 어떤 것 같아요?
아, 제가 보기에는 아직 애드립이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
애드립은 없지만 어른이라 어른 드립은 있을까요?
아, 바지 씨는 남자 문제가 많으니까 애드립은 없어도 애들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짠 짜자자잔 짜잔 짠 짜자자잔 짜잔.
아, 이 새끼들 어떡하면 좋지?
짜잔.
아, 안녕하세요, 찬우 씨.
안녕하세요, 바질씨. 오늘은 저희가 미넬씨를 게스트로 모셔봤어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아, 박수 한번.
어떻게 생각하세요?
짜자잔.
어.
저는 찬은 씨 옆에서 딱 달라붙어 가지고 자꾸 부채질을 하는 게 아주 꼴 보기가 싫어요, 미넬 씨.
<laughs> 아니 근데 바질 씨 다짜고짜 갑자기 게스트로 나왔는데 그렇게 욕을 하는 건 쪼끔
아는 씨는 어떻게 생각?
아우, 미안해요, 미넬 씨.
그렇지 않나요?
바질 씨가 아직 엠씨 초보라 그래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게스트로 나온 건데. 아 그래요?
그렇네.
그럴 수 있죠 그러면.
네. <laughs>
초보면은 그럴 수 있어요.
아우 삶이 팍팍하다. 아휴.
<laughs> 어 왜 그러세요? 왜 삶이 팍팍하세요?
삶이 왜 팍팍하죠? 삶은 계란 아닌가요? 아우, 아우.
아 life is egg. 아.
약간 애드립은 좀 부족하더라도 그래도 그 뭐야 우리 벅샷 했을 때처럼 그거 내 고점이라고 고점.
아, 상황이 주어지면
그런 거에 그래 그 어, 그런가? 아무튼 그럴 때 텐션이 올라간다.
음,
이 자- 상황극은 내가 좀 어렵지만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전공이 다른 거?
저희 전공은 뭐예요, 바질 씨?
사람 갈구기, 그리고 사람 압박하기, 사람 손에 땀나게 하기, 둘이서만 짝짝꿍 하면서 상황극 하기, 그리고 남은 사람은 이제 그냥 아주 그냥 눈치 살살 보면서 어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요렇게 해도 되나? 이렇게 하기 정도?
음, 지금 제 프사 보여요?
네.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울고 있어요.
지금 제 상태예요.
그 미안해요. 기대에 못 미쳐서 찬은 씨. 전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저 하차시켜도 돼요?
아니에요, 바질 씨.
수능할게요, 저는.
저는 하차를 시키고 뭐 할 게 없어요, 사실 <laughs> 바질 씨를.
<laughs> 저 하차시키세요.
<laughs>
바질 씨 오늘 힘들어요?
네, 너무 힘든데요.
고생했어요.
저 진짜 죽고 싶거든요.
왜요, 갑자기? 왜요?
이런 이런 걸로 부르실 거면 다시는 부르지 마세요.
왜요?
아시겠죠?
<laughs> 왜요?
그냥 조곤조곤하게 수다를 쳐 떠실 때 부르지 이 씨발.
아니, 왜 기죽었어?
고생 많 고생 많으셨고요. 왜 기죽었냐고요? 저 기빨린 거예요.
왜 부담을 갖지?
왜 부담을 갖냐고? 아, 난 상황극이 어렵다니까? 그냥 어렵다고. 어려우니까 부담감을 갖는 게 당연한 거라고. 안 어려우면 부담감을 갖겠니 내가? 어려우니까 갖는 거지 씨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laughs> 아유, 감정이 욱해져 가지고.
우리 다 같이 즐겁자고 하는 거잖아요, 바질씨.
아우 즐겁지 않았어요, 오늘의 대화는.
<laughs>
<laughs> 즐겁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 즐겁자고 하는 거잖아요.
아, 늘 즐거웠는데 아, 우리 한 이틀 정도 거리를 좀 둘까요?
이틀? 이틀이면 바질씨 볼날 한 사 일 남았네?
아, 맞네.
<laughs>
아, 하찮아 왜 일본 가지? 아, 저 이제 진짜 갈게요. 저 이제 열한 시라 진짜로 가야 되거든요.
알았어요, 고생했어요.
예.
다음에 봐요.
부르지 마요.
왜요? <laughs> 왜 삐졌냐?
<laughs> 그니까.
<laughs> 또 이제 달래줘야지. 여기서 이제 검은 화면에 궁서체로 이후 바질은 <laughs> 실제로 연락을 받지 않고 있다. <laughs>
<laughs>